여기 앞들 논인데 나락 심어놨는데 오늘 내가 좀 예초기를 빌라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마여 새벽에 이래 다 비놨습니다. 오늘 한번 예초기 이도날을 줄날로 갈고 줄날을 이도날 가는 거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
자,
잠깐만. 예초기 뭐 엔진 예초기라든가 충전 예초기 뭐 여기 가스 예초기도 있는데 그런 예초기 날 줄날을 이도날로 바꾸고 뭐 또 둥근 날로 바꾸는 거 그런 거 간단하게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예초기 뭐 기름 떼는 거 하고 2행정, 4행정 그리고 충전하는 거 장단점 한번 잠깐 말해 보겠습니다. 일단 요거는 그린웍스 40V 충전 예초기인데 지금 줄날이 꽂혀 있는데 이걸 뭐 2도날이라기도 하고 일자날이라고도 하는데 그걸로 한번 바꾸는 걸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줄날이 있는데 이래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옆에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이 있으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으면 돌려 보면 돌아가는데 이렇게 돌리다 보면 딱 이 대하고 이 하고 잡아주는 구멍이 있습니다. 그래 쏙 들어가면서 톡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딱 고정한 다음에 방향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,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게 줄날이 풀립니다. 이게 줄날이 풀립니다. 고 잠기는 딱 고정되는 원리를 잠깐 보면은 요렇게 빼보면은 요 몸체가 있고 거기에 요거를 잠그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약간 볼록해 갖고 이 날을 딱 들어가도록 고정하도록 되어 있고, 그런데 요 보면은 이게 모터가 달리가 계속 돌아갑니다. 같이 돌아갑니다. 그래 이게 고정시키지 않고는 이거를 날을 교환하거나 바꾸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요게 일부러 이 몸통 요 홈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 지금 제가 충전 예측을 해보는데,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게 미쓰비시 TB43 엔진 예초기나 아버지 쓰는 건 혼다 GX31, 그리고 저거는 구형입니다. 요새는 GX35로 혼다 거는 그래 나오고 있습니다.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원래 있던 이 홈하고 요 홈하고 이거는 돌아가는 겁니다. 같이 모터하고 나라고 같이 돌아가는 겁니다. 그리고 빼고 넣을 때는 요렇게 보면은 이건 이래 항상 돌아가니까 지금 이 구멍하고 이 구멍은 맞지 않습니다. 그래 어떻게 하냐면은 이 구멍은 항상 보이는 구멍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다 보면 눈으로 봐도 되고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. 고정이 되면 이제 이 고정한 다음에 이 보통 사면은 요런 거 하고 고정하는 거하고 줍니다. 요걸로 할 때는 요건 좀 가늘고 길이도 요 정도 됩니다. 그래 이걸로 할 때는 꽉 조은다, 힘을 많이 준다는 그런 그걸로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 갖고 이거 보통 17인치인데 나사는 좀 힘을 세게 줍니다. 이걸로는 그래 힘을 강하게 줘서 줘야 됩니다. 근데 보통 저것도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거 집에서 농기계 탈부착할 때 많이 쓰는 거 복서나 이런 걸로 합니다. 이거는 예를 들면 이거하고 비교하면은 길이도 길고, 길이가 길단 말은 여기에 힘을 주는 것보다 여기에 힘을 줄 때 힘이 훨씬 더 강하고 큰 힘이 듭니다. 많이 힘이 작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만약에 여기를 조을 때는, 나사를 조을 때는 적당하게 강도를 줘야지 힘 정권 조아 보면은 이게 풀기도 힘들고 잘못하면 너무 세게 조으면 이게 약간 휠 수 있습니다. 그럼 웅 소리 나면서 이게 잘 안 됩니다. 그리 되도록이면은 이걸로 강하게 하려면 할 수도 있고, 이거보다는 이게 주는 거 원래 들었는 걸로 하고 여기서 받침하고 했고, 보통 이거 같은 경우는 옆에서 이렇게 있지만은 이거 지금 그 미쓰비시 TB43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구멍이 예를 들면 위에서 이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요것도 요렇게 돌리다 보면은 요렇게 돌리면은 딱, 예, 요렇게 딱 고정되는 데가 있습니다. 요렇게. 그러면 고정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보통 그 옆에 이렇게 있거나 위에 있거나 그 작동 원리는 같습니다. 이 몸체에 대에 이거를 딱 고정하고 돌아가는 부분, 모터하고 같이 돌아가는 부분을 한 번 더 고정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예를 들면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한 다음 이제 여기 그 줄날을 풀었으니까 한번 그 이도날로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요것도 홈에 탁 맞춰 갖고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떠보면 안 되고, 예, 홈이 딱 맞았습니다. 요걸로 할 때는 좀 힘껏 줘야 됩니다. 좋을 때 돌린 다음에 예, 어느 정도 힘을 주도록 좋았습니다. 방향은, 그리고 한 다음에는 반드시 이거를 시동을 걸어서 정상적으로 이게 매끄럽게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됩니다. 이게 잘 안 들어가거나 굽었으면 윙 하고 그게 안 됩니다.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충전 예초기를 이제 줄날을 이도날을 한번 바꿔봤습니다. 요거는 그린웍스 40V 예초기인데, 뭐 줄날을 할 때는 부하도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힘도 좋고 잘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AS 하는 데가 천안에 한 군데밖에 없는데 작년도 꼴래 들고 자꾸 띠디 그래 갖고 맡겨봤는데 추석 전에 보내면은 워낙 이게 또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한 일주일, 2주일 넘어야 그래 오고, 또 택배 맡겨봐도 바로가 근처에 있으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가 안 되니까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. 또 그러니까 AS 쪽에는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. 물건은 좋은데 AS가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요 지금 하는 김에 요거는 요번에 새로 산 TB43 모델입니다. 요거는 그 뒤에 거는 아버지가 쓰는 그 혼다 거 GX31 모델이고 GX35로 요새 나옵니다. 요 앞에 거 같은 경우는 2행정, 뒤에 게 같은 4행정인데 차이가 뭐냐면은 그 실린더의 피스톤이 한 번 왕복하면서 흡입, 압축, 폭발 배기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게 2행정이고, 그리고 흡입, 압축, 폭발 배기가 따로따로 이루어지는 게 4행정입니다. 그리고 2행정 같은 경우는 휘발유에다가 엔진 오일을 섞어서 사용합니다. 식물성 오일 같은 경우는 50대 1, 일반 오일 같은 경우는 일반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25대 1로 섞어 쓰고, 그리고 그 4행정 같은 경우는 그냥 휘발유 따로 엔진 오일 따로 씁니다. 그래 사용하기 편하고 매연 적게 나고 그렇습니다. 힘은 2행정이 나왔습니다. 2행정이 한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한 번에 왕복을 하면서 폭발이 이루어지고, 4행정은 두 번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론상은 두 배 힘이 나야 되지만 실제로 한 1.5에서 1.8배 정도 그렇게 힘이 납니다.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는 오토바이 대림 뭐 시티백이나 이런 것도 그렇지만 4행정인데 그 따로 오일하고 휘발유 따로 섞어 쓰는 제품에 4행정인데 2행정 오일을 섞어 써보면 시동도 꺼지고 자주 꺼지고 그 매연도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엔진 고장이 될 수 있고 그런 거는 참고해 갖고 써야 됩니다.
2행정 같은 경우는 흡입하고 배기가 한 행정을 이뤄주고 그 압축 폭발이 한 행정에 이뤄주고 그런 겁니다. 예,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TB43으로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요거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힘이 좋고 하다 보니까 진동이 많습니다. 반면 혼다 GX35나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요즘 나오는 거 힘도 좋지만은 진동도 적고 매연도 좋고 사용하기는 편합니다. 그래도 수리 면에서는 또 뭐 2행정이 편하죠. 그리고 예를 들면은 여기 막 떨리고 이게 막 엔진이 움직이다 보면 떨리고 힘이 많이 드는데 이 고무인데 이거 몇백 원 하는데 이거 떨어지면 이게 그냥 끈이나 철사로 묶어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런데 이거 그랬으면 이 사람이 너무 많이 피로가 옵니다. 이게 그냥 묶어주는 것도 있지만은 요게 지금 충격 완화, 엔진이 떨리면서 하는 거 이 고무가 잡아줍니다. 보통 하나, 둘, 세 개씩 있는데 요거 떨어지는 경우 자주 있습니다. 이 고무가 쌌기 때문에. 그럼 요거 하나 그 예초기 판대 갖고 하나 사면 됩니다. 요거 교환하기도 쉬웁니다. 나사 하나 풀어 갖고 교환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피로가 완전히 많이 줄어듭니다. 떨어진 거 비하면은. 예를 들면 요거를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. 지금 요것도 요래 보면은 옆에나 위에나 구멍이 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 요거는 위에 있는데 요렇게 돌리다 보면은 탈깍하면서 여기 들어갔습니다. 안 움직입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걸로 풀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리면 풀립니다. 요것도 아까와 같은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이거를 끼우면 됩니다. 줄을. 지금 이 뒤에 고정한 채로 끼우고 있습니다. 줄 같은 경우 이거를 꽂고 뒤쪽은 지금 고정했습니다. 예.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힘으로 꽉 조아주면 됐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시동 걸어 갖고 하면 됩니다. 시동은 여기 보면은 이거는 매연 나오는 구멍이 옆으로 밑으로 나오도록 돼 있어가 그 매연이 그나마 그런 덜한데 뒤로 나오게 되면은 사람인데 더러울 텐데 왜 이래 만들어놨는지 하여튼 그렇습니다. 지금 혼다 GX31 제품 같은 경우는 등으로 앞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배기구가. 그리 안 그래도 더운데 사람인들로 다 오니까 등다리하고 몸으로 오니까 많이 덥습니다. 요거는 보니까 제가 봐 뒤로 요 부분을 옆에 아니고 뒤로만 이렇게 꺾어놔도 그게 많이 그 작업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사람인데 안 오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시동 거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시동 거는 거는 그 기름 혼합 기름 넣고 이게 초크입니다. 그리고 공기 흡량을 늘리고 당기면은 이게 시동이 걸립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엑스레이를 올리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이제 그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시동 걸 때는 올리고 초크 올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어느 정도 엑셀레이터도 올려놓고 요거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바로 쓰는 게 아니고 좀 안정화 시켜야 됩니다. 1분, 한 2분, 3분 해주면 좋고 최소한 1분 이상은 안정화 시켜야 됩니다. 요것도 같은 원리입니다. 요 홈에 이 본체하고 이 홈에 딱 들어가서 이게 고정되는 그런 원리입니다.